안녕하세요. 여의도 김원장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장 풀기, 장 마사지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복부가 마치 어린아이의 배처럼 부들부들하고 장이 완전히 이완이 되는 상태, 이런 건강 상태가 참 중요하거든요. 일상생활 중에서 할 수 있는 복부 풀기, 장 풀기, 호흡과 함께하는 동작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따라해 주세요.
바닥에 편안하게 누우신 자세에서 온몸에 힘을 다 빼시고요. 무릎을 세워주세요. 양 손바닥을 이용해서 시계 방향으로 문질러 주세요. 배꼽을 중심으로 해서 시계 방향으로 따라서 부드럽게 문질러 주면서 배 근육을 이완시켜 줍니다. 명치 아래에 양손을 포개시고 숨을 마셨다가 토하시면서 지그시 눌러주시고 멈췄다가 손을 풀면 배가 부풀어 오르면서 숨이 들어와요. 또 지그시 손바닥으로 눌러주면서 토해 주십니다. 자, 이번에는 손을 아래로 내리셔서 위장 부위로 토하면서 지그시 눌러주세요. 또 적당히 마셨다가 토하시면서 은근히 지그시 눌러주시고 손을 풀면 숨이 들어오죠? 손을 좀 더 내리셔서 배꼽 중앙 부위로 적당히 숨을 마셨다가 토하시며 손바닥으로 은근히 지그시 눌러서 이완시켜 주세요. 아래로 내립니다. 아랫배 중앙. 숨을 내쉬면서 들어가는 배를 따라서 지그시 눌러주세요. 약간 오른쪽으로 가셔서 7시 방향에 토하면서 지그시 눌러주세요.
자, 또 약간 오른쪽으로 가셔서 8시 방향에 손을 두시고 토하면서 지그시 눌러주세요. 자, 9시 방향으로 갑니다. 배꼽 오른쪽 부위죠. 적당히 마셨다가는 길게 토하면서 지그시 눌러주세요. 자, 오른쪽 갈비뼈 아래쪽입니다. 10시 방향에 손을 두시고서 숨을 내쉴 때는 뱃속에 탁기가 다 나간다 생각하시며 11시 방향입니다. 12시 방향입니다. 명치 아래 맨 처음에 하셨던 그 부분이죠. 토하면서 지그시 눌러주시고 왼쪽으로 가셔서 1시 방향 그리고 2시 방향으로 하셔도 좋고요. 혹은 1시 반 방향을 잡으셔서 토하면서 지그시 눌러주셔도 좋습니다. 자, 좀 더 아래로 내려오셔서 3시 방향입니다. 배꼽 왼쪽 부위. 양 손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줄 때 토해주시고 4시 방향입니다. 5시 방향에 손을 두시고서 지그시 눌러주세요. 다시 위로 올라옵니다. 아랫배 중앙. 토하면서 누르실 때는 뱃속에 탁기가 다 나간다 생각하시고 배꼽 중앙에 손을 두시고서 지그시 눌러주세요. 위장 있는 부위입니다. 배꼽과 명치와의 중간. 명치 아래입니다. 12시 방향이라고도 하죠. 횡행결장이 지나가고 또한 횡격막이 그 부위쯤에 걸쳐 있습니다. 자, 양 손바닥을 마른 목골로 해서 배꼽 주변 배 위에다가 두세요.
적당히 숨을 마신 뒤에 또 같은 방법으로 토하시면서 양 손바닥 전체로 지그시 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손에 힘을 풀면 배가 부풀어 오르면서 숨이 들어오죠. 또 그 숨을 내쉬면서 손바닥 전체로 지그시 눌러주기를 반복하십니다. 토하시면서 손바닥 전체로 배를 지그시 눌러서 배를 이완해 주시고 탁기를 다 토해 주세요. 마실 때는 몸이 요구하는 대로 적당하게 들이마신 뒤에 다시 그 들어온 숨을 토한다는 생각으로 충분히 길게 토해 주세요. 자, 이제 손 내리시고 다리 펴셔서 전신을 이완하십니다.
호흡과 함께하는 장풀기를 해보셨습니다. 기분이 좀 어떠신가요? 잠이 스르르 들 정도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누우셔서 무릎을 세우는 것은 무릎을 세우시면 배 근육이 이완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손바닥을 포개서 지그시 눌러주면서 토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토할 때 배가 푹 꺼지지 않습니까? 들어가는 배를 따라서 양 손바닥으로 지그시 은근하게 눌러서 장에 자극을 주는 겁니다. 이때 숨을 충분히 토해주기 때문에 몸속에 탁기가 많이 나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복부에 있는 위장, 소장, 대장, 대장도 이제 상행결장, 횡행결장, 하행결장, S자 결장으로 해서 이 장이 이렇게 흐름이 있잖아요. 장의 연동 운동도 도와줄 뿐더러 뱃속의 탁기, 독소를 많이 배출해주는 장풀기 동작이었습니다. 질 좋은 복식호흡과 단전호흡을 하는데도 매우 유익한 동작이 되겠습니다. 가슴 열기, 아코디언 호흡법, 매미 호흡법에 이어서 복부를 풀어주게 되면 복식호흡과 단전호흡은 저절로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장풀기 동작을 하루에 한 번씩 해주시게 되면 공복에 해주셔야 좋습니다. 소화도 잘 되고 변비도 예방이 되고 잠도 잘 오고요. 이 장이 풀리면 머리가 풀린다고 그랬어요. 아주 머리가 맑게 해주는데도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는 장 마사지, 장풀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